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 저녁에 또 이백오십사 회차 영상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또, 어, 추석 전에, 어, 이가도에 본 또 선물 보따리 한번 꾸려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자그마한 아이들로 영상문 한번 열어보고요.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지금 만원 중반대 정도 하는 아이들 같아요. 아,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또 재고가 딱 이렇게 하나씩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모아 모아 봤더니 여섯 개 또 이렇게 나오네요. 어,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음, 세트 오만 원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또 키가 살짝 적죠? 내경 사이즈 구 점 삼 정도 나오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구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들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앞에 코사지도 붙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굉장히 또 좋아서 다육이들이 잘 자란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코사지도 앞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 내부 역시 깔끔하죠. 사이즈 넉넉한 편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씩 남은 아이들 이렇게 모아서 여섯 개 이렇게 세트 묶어보고요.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딱 한 분께, 어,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는 만원 중반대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도 사만 원 세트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넉넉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비슷하니까 하나만 재볼게요. 내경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일 점 오가 살짝 안 될까요? 십일 점 삼 정도 됩니다. 아이고, 그래도 하나 더 재야겠죠? 어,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좀 살짝 넘네요. 그러면서 키는 십일, 아, 키도 역시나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 앞에 참하게 붙어있죠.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내부 역시 깔끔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코사지도 예쁘게 붙어있는 아이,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어, 지금 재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하나하나 모았더니 지금 이런 컬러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딱 이렇게 네 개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음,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딱 한 분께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삼만 원 책정 한번 해볼 겁니다. 이 아이들도 한 칠만 원대, 어, 가격대는 칠만 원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또 삼만 원 한번 세트 묶어보고요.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삼 정도 나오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 십 점 팔 정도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칠 정도 나와요. 어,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삼 살짝 넘습니다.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도 넉넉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내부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씩만 남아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남아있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두 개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딱 한 분께만 드릴 수 있습니다. 역시나 파격적으로 삼만 원 세트 만들어 드리면서 여기는 이 아이가 세팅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굽다리가 예쁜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측면에 살짝 굽다리 깨진 거 보이시죠? 여기 하나 올려드릴게요. 여기 하나 이렇게, 아이고 벗어나나요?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삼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 지금 가운데 두 아이 같은 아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가 또 같은 아이예요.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사만 원 또 한번 만들어 보고요. 바깥쪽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비슷할 것 같아요. 십육 점 오 나옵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 좀 살짝 넘네요. 이 아이는 살짝 프릴프릴. 지금 바깥쪽 십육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 예쁘게 달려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살짝살짝 유약 트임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코사지 예쁘게 생겼죠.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살짝 프릴프릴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깔끔하게 생겼죠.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아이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세트 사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왼쪽과 오른쪽 아이가 같은 크기의 아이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가 좀 살짝 다르죠. 어, 작은 아이죠. 그렇지만 디자인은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삼만 원 세트 또 만들어 보고요. 바깥쪽 사이즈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삼, 어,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이가 좀 살짝 안 되네요. 십일 점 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 깔끔하죠? 약간 손잡이처럼 이렇게 코사질 옆에 측면에 달려 있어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은 목대 굵은 아이들 이렇게 식재하면 아주 예, 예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삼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고요. 살짝 롱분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어, 이 아이들 사각 롱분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삼만 원입니다. 굉장히 좀 좋은 조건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각일까요? 각이 살짝 살아있는 사각이네요. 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구 센티미터입니다.
키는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같을 것 같아요, 이 아이고. 그렇지만 색깔이 다르니까 살짝 분위기 다르겠죠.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각이 딱 살아있는 사각이고요. 사각 살짝 롱분입니다. 코사지 이렇게. 요런 분위기도 아주 좋죠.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 날마다 이 가을에 딱 어울린다고 해요, 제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아주 가격도 좋죠. 가격 아주 착합니다. 이 아이들 세트 삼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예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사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넉넉하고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아이 사이즈, 아, 오른쪽 아이가 살짝 좀 커 보이네요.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애가 살짝 적어 보이니까 적은 아이 사이즈 할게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됩니다. 십일 점 팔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입구가 이 아이가 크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 깔끔해요. 가볍습니다. 물마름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예쁜 아이들 세 개 이렇게 세트 묶어보니까 세트 사만 원이면서 여기에는 같은 아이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 아까는 이쪽이 살짝 깨졌었는데 이번 아이는 여기가 살짝 이렇게 기스가 났어요. 제가 이렇게 세팅하면서 자꾸 부딪혀요. 부딪히면서 또 이렇게 상처기가 납니다. 요런 아이들 모았다가 요렇게 하나 끼워 드릴게요. 이 아이들 이렇게 세 개 세트 사만 원 묶어드리면서 하나가 더 따라가는 거예요. 같은 아이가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 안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 가운데 두 아이 같은 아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가 또 같은 아이예요. 그 가운데 큰 아이, 어, 두 개가 또 큰 아이고, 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은 또 살짝 작은 아이들이죠. 그러면서 큰 아이부터 사이즈 재겠습니다. 어, 내경 십사 점 오 나오네요. 아주 좋아요, 사이즈. 키는 십사 되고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역시나 십일 점 오 됩니다. 그러면서 깔끔하게 생겼죠? 입구가 아주 널찍해서 이렇게 또 분갈이하고 식재하는데 아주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창 하나 올려도 아주 어울리고요. 어, 역시나 군생도 어울리고 목대 굵은 아이들 아주 어울리겠죠? 어, 이 아이들은 수형이 높은 아이들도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깔끔하게 생긴 아이들 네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트 묶어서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아주 넉넉할 것 같아요. 사이즈부터 재겠습니다. 내경 십오 점 삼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는 십오 점 오 정도 되는 아이. 키는 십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사각이에요. 그러면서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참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코사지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아이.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고 있네요.
제가 이 테이블을 자꾸 건드리나 봐요. 어, 이렇게 두 개 아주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역시나 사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아주 좋고요. 굉장히 이 아이들도 가벼울 것 같아요. 어, 내경 사이즈 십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살짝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 앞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깔끔하죠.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 물마, 어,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 어, 지금 이가도의 이 아이들 가격대 다 알고 계시죠? 요렇게 생긴 아이. 이미 가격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정상적으로 세트 묶으면 도저히 이 가격으로 가지고 갈 수 없는 아이들이에요. 그렇지만 또 추석 선물 세트처럼 이렇게 꾸려드리기 위해서 아주 좋은 조건 이렇게 묶어봐 드리고요. 이렇게 세 개, 어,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들 묶으니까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바이솔 식재했을 때 아주 예뻤었죠. 어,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두 개 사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좋고 디자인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바깥쪽 걸어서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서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참하게 생겼습니다. 참하게 생겼고요. 내부 살짝 프릴프릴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 아이들은 바이솔 심으니까 진짜 딱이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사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세 개, 이 아이들은 중품 이상의 창 하나 올리기 딱 좋은 사이즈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가 아주 좋아진 것 같아요. 내경 십칠 점 팔 정도 돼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나오고요. 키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역시나 키는 십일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죠. 색감 아주 차분하죠. 내부 깔끔하죠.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까지 아주 좋아서 이렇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아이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사만 원입니다. 아이도 역시나 사이즈 아주 좋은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오만 원이에요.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한번 잴게요. 바깥쪽 쟀을 때 이십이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일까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살짝 프릴프릴 하면서 코사지 아주 예쁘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색감 참하게 생겼고요. 내부 깔끔하죠? 물마름 아주 좋고 가볍습니다. 아, 이렇게 가볍고 산뜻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어, 사이즈도 아주 큼지막하죠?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두 개 세트 묶어서 역시나 오만 원이에요. 그러면서 요렇게 생겼어요. 쪽배라고 표현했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살짝 이쪽이 길어요, 이쪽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바깥쪽 코사지까지 쟀을 때 한 십칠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는 아, 십칠인가요? 십칠이 아니고 이십칠이네요. 어, 또 사이즈를 놓칩니다. 이렇게는 또 이십일 점 오 정도 돼요. 그러면서 사이즈 아주 좋죠? 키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코사지 앞에 차분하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살짝 타원, 타원인가요? 이렇게 하여튼 양쪽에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들도 지금 야생화도 어울릴 것 같고요. 음, 바이솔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창도 어울리죠. 여기는 철화까지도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 두 개 세트 묶어 보니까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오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독특한 디자인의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지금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어서 팔만 원이에요. 이 아이들이 하나가 얼마인지 아시죠? 거의 팔, 어, 하나 가격으로 하나가 따라가는 꼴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내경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는 이십일 점 삼 정도 됩니다. 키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내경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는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는 역시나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러면서 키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돌고래 아주 예, 멋지게 표현됐어요. 돌고래 이렇게 바닷속이에요. 여기가 지금 바닷속 표현했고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여기는 사람 얼굴인 것 같아요. 입술도 있고요. 이렇게 코도 있고 눈은 머리카락이 가렸죠. 머리카락을 나뭇잎으로 표현했어요. 풍성하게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내부 손 쭉 폈을 때 느낌 아시죠? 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 큼지막한 사이즈 두 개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팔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 개 올려볼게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단품으로 갈 거고요. 세트가 아니에요. 단품으로 갈 거고 단품 오만 원씩 책정하면서 사이즈 바로 재겠습니다. 내경 사이즈 이십이, 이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네요. 키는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이십삼 점 칠 정도 돼요. 키는 열여덟 되고요. 그러면서 코사지 버섯돌이, 버섯 풍성해 붙어있죠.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참하게 생겼고요. 내부 깔끔하죠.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참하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코사지가 예쁜 아이도 있습니다. 역시나 내부 깔끔해요. 이 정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또 아주 좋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큼지막한 아이들 사이즈 이렇게 음, 두 개 단품으로 올려드리고요. 이 아이가 십육 번 되면서 오만 원이고요. 버섯돌이 이 아이들이 십칠 번 되면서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두 개 한번 올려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단품 오만 원씩입니다. 이 아이들 어, 개별 단가 다 알고 계시죠? 거의 팔만 원대 했던 아이들이에요. 그렇지만 오만 원 한번 또 책정해 드리고요. 사이즈 바로 재겠습니다. 내경 사이즈 이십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칠 점 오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 이 아이들은 뭘까요? 수국, 아주 풍성한 수국 표현되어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또 입체감 살짝 도드라지게 이렇게 이렇게 띄워주면서 살짝 입체감 표현해 주셨습니다. 내부 깔끔하고요. 주먹, 아니 주먹이 아니죠. 손 쭉 폈을 때 살짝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 사이즈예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는 예쁜 장미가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역시 깔끔하죠? 큼지막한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렇게 두 개 올려드리고요. 왼쪽 장미, 예쁜 장미가 열여덟 되면서 오만 원이고요. 오른쪽 이렇게 또 소담한 수국이 십구 번 되면서 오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또 재고가 이렇게 두 개만 남아있는 것 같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보고요. 어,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입니다. 세트, 어, 사이즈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음, 두 개만 재고가 또 남아있으니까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 이 아이들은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또 사만 원 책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바깥쪽 쟀을 때 이십, 아니요, 아니죠. 십이 점 오 나와요. 아이고, 사이즈도 제대로 또 못 재네요. 이 아이는 십이 점 삼 정도 되고요. 그러면서 키는 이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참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각이 살짝 살아있는 사각이죠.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롱분 스타일. 어, 이 아이들은 수형 높은 아이들, 목대 굵어서 수형 높은 아이들 아주 어울리겠죠. 철화도 어울리고요. 살짝 늘어지는 아이들도 어울리고 이렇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아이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세트 묶어드리니까 어, 딱 한 분께 택배비 포장비 포함해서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이가도의 분으로 또 아주 좋은 조건으로 세트 한번 묶어봐 드렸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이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화분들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 영상에 또 알차게 꾸려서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